안녕하세요. 하이잭 영어연구소의 길성윤 선생입니다. 교과서 능률 양형권 3과 수업 진행 중이고 그 두 번째 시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요. 우리 할아버지를 돕기 위해서 컴퓨터 스킬을 사용하는 것 이거죠. 저는 그레그예요. 전 뉴욕에 살아요. 아, 좋네요. I love playing computer games. 저는 컴퓨터 게임 하는 걸 좋아합니다. 자, love 뒤에는 to play를 써도 상관없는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저도 좋아하는데요. 어쨌든 who doesn't at my age. 자, 요건 좀 알아둬야 될 것 같아요. Who doesn't? 누가 안 그러겠어요? 이거죠. 그러니까 who doesn't 뒤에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 love, playing 이렇게 위에 있는 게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Computer games 이렇게. 누가 컴퓨터 게임 하는 거 싫어하겠어? 이거 무슨 말이죠? 수사 의문문이라고 했죠? 예, 누구나 다 좋아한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 I even learned, 나는 배웠다. 컴퓨터 프로그래밍도 배웠습니다. Because I wanted to make a computer game of my own이요. 내 스스로라는 뜻이죠. 내 스스로 컴퓨터 게임을 만들고 싶어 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최근에 I found another way, 또 다른 방법을 찾았습니다. 나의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여기서 to부정사는 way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고요. 자, 또 다른 방법일 때 another way를 썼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컴퓨터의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그냥 막연한 하나의 어떤 방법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a의 개념인 another이 됐다. 이거 기억하시고요. The other 안 되겠죠. 당연히. 그죠? Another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I'm excited to share it with you today. 자, excite라는 단어는 흥분을 시키다라는 뜻이거든요. 예, 그래서 신나게 만들다라는 뜻인데 지금 이 사람이 주어가 신이 나는 거죠. 예, 그럴 땐 수동으로 갑니다. 그래서 I am excited to 뭐뭐 하게 되어서 정말 신납니다 라는 뜻이죠. 오늘 당신과 이것을 공유하게 되어서 정말 신납니다. 이런 뜻이죠. 자, 우리 할아버지께서는 <clears throat> is dealing with 원래 dealing with는 뭔가를 처리하다, 다루다라는 뜻인데 뒤에 이제 질병이 나왔잖아요. 이러면 이제 이 질병과 싸우고 계시다 뭐 이런 뜻이죠. 알츠하이머니까 뭐 치매 같은 걸 말하는 거죠. 자, 이것과 싸우고 계십니다. 앓고 계십니다. 라는 뜻이죠. As some of you might know. 자, 이렇게 되면은 당신들도 알겠지만 이런 뜻이에요. 알츠하이머 환자들은 종종 wandering으로부터 고통을 받습니다. Suffer from이라고 하는 것은 고통을 받다라는 뜻이고 wander이라는 단어 중요하죠. 스펠링. Wonder과 구별하셔야 돼요. Wonder는 궁금해하다라는 뜻인데 wander 하면 돌아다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well, my grandfather sometimes wanders. 우리 그 할아버지께서는 때때로 막 돌아다니십니다. Without knowing where he is going. 자, 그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 채가 되는 거죠. 오케이. 어디로 그가 가시는지 요거는 이제 어순 기억하세요. Where he is going이에요. 간접 의문문 주어 동사. 자, 그다음 wandering around at night is, 자, 밤늦게 돌아다니시는 것은 특히나 위험합니다가 되겠죠. 자, 여기는 위험한이라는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앞에 나왔고요. 됐죠?
In fact, 사실상 <clears throat> 우리 할아버지께서는 had several accident, 사고를 좀 당하셨어요. Because his caregiver failed to wake up when he started wandering in the middle of the night이요. 자, 왜 사고를 당하셨냐 하면 그의 caregiver가, 그러니까 보살핌을 해주시는 이제 간병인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간병해 주시는 분이 failed to wake up, 일어나지 못하셨기 때문에. 언제? 한밤중에 할아버지께서 돌아다니시기 시작할 때가 되겠죠. 자, 그래서 나는 우리 할아버지를 정말로 도와드리고 싶었습니다. So, 그래서 I set up to design a wireless system이에요. 자, set up은 시작하다라는 뜻입니다. Wireless라고 하는 것은 무선이라는 뜻이죠. 무선 시스템을 디자인하기 시작했어요. 자, 어떤 무선 시스템이냐 하면 that triggers예요. 이 that은 관계대명사가 되겠고 당연히 which가 되겠고요. 선행사가 시스템이니까 trigger에 s가 붙었죠. 간병인의 스마트폰에 trigger이라고 하는 것은 그 뭔가를 원래는 이제 방아쇠를 당기다, 총을 쏠 때 그런 뜻입니다. 뭔가를 유발하다라는 뜻입니다. 예, 그래서 alert는 알람이죠. 알람을 유발하는, 예, 작동시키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거는 뭐 operate로 바꿀 수도 있겠네요. 이것도 원래 작동시킨다는 뜻이니까. 예, 그런 그 시스템을 발견했다. 언제 근데 알람이 작동하냐 하면 when patient steps out of the bed요. 환자가 step out of the bed는 이제 침대 밖으로 나가신 거죠. 예, 그때 이제 알람이 오는 거죠. 오, 좋은 거 만들었네요. To make the system work. 자, 여기는 to 부정사가 중요하고 work가 중요합니다. 일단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니까 다른 걸로 못 바꿔요. Ing 안 되고요. 그다음 make가 사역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 잡아두시고. 됐죠? 자, 이 시스템을 작동시키기 위해서 I made a small wireless circuit. 나는 작은 무선 회로를 만들었다. With a thin film sensor attached to it. 자, 이 부분은 암기를 해두시는 게 좋은데요. 이건 이제 무슨 구문이냐 하면 with 명사 ing 구문이에요. A가 B 하면서 라는 뜻이에요. A가 B 하면서. 자, 근데 여기서는 일단 이 구문을 기억하시고요. 여기서는 여기에 being이 있는 거예요. Being이 생략돼 써도 되고 뭐 생략을 해도 돼요. 그리고 A가 뭐냐 하면 센서, B가 being attached to it 되는 거죠. 그럼 A가 B 하면서가 아니라 여기서는 센서가 attach는 부착하다, 붙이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센서가 부착이 된 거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being attached 여기 수동이라는 거 반드시 알아두세요. 아시겠죠? attaching 안 돼요. 이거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 circuit은 is planted in sock or shoe예요. plant라고 하는 것은 심다라는 뜻인데 여러분, 이게 동사로 쓰면 이게 원래 뭐 무슨 뜻이죠? 식물 뭐 이런 뜻인데 동사로 쓰면 심다라는 뜻이 돼서 이 서킷은 심어진다, 수동태 기억하시고. 오케이? 양말이나 아니면 신발에. 자, 그다음 환자분이 이제 그 침대 밖으로 나가시면 압력이, 자, cause예요. cause A to B 형태죠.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해석해요? A가 B 하도록 야기하다, 유발하다 이런 뜻이죠. 압력이 이 시스템으로 하여금 to send an alert, 알람을 보내도록 한다는 거죠. 누구한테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앱에다가. 그죠? 어떤 앱이죠? That I also programmed. 내가 역시 만드는 이 앱도 만든 거죠. 연동되는 앱을 만든 거죠. 여러분들 이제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실 거고요. 그렇죠? 여기서의 that은 관계대명사니까 which가 되겠죠. 오케이. 자, to my delight. 기쁘게도 it worked. 작동했다라는 거예요. I will never forget. 난 절대로 잊을 수가 없습니다. How deeply moved and excited my family and I were. 자, 여기까지. 요거는 일단 외워두시는 게 좋고요. 이게 moved와 excited는 그 moved는 감동을 받은 거죠. 예, 같은 말로는 touched도 돼요. 예, 감동받은 거. 내가 감동을 받고 흥분을 한 거니까 느낀 거죠. 그래서 수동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deeply는 깊게라는 부사로서 이것과 이것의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어요. 우리 가족과 내가 얼마나 깊게 감동받고 흥분했는지를 절대로 잊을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언제요? 우리가 처음에 봤을 때 나의 device가 여기도 중요하네요. 여기 saw가 지각동사고 detecting 이거는 지각동사 뒤에는 어떤 식으로 가죠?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혹은 ing 형태가 되죠. A가 B 하는 것을 보다. 그러면 우리가 처음으로 내 장치가 A가 detecting은 감지하는 거죠. 우리 할아버지가 돌아다니시는 것을 감지하는 걸 봤을 때 예, 그때 정말 기뻤다라는 얘기죠. 됐나요? 예, 그래서 요거 detecting 중요하고요. 지각동사기 때문에 당연히 detect라는 동사 원형도 가능합니다. At the moment, <clears throat> 그 순간에 I was struck by what I could do for people using 까지 요렇게까지는 암기해 두시는 게 좋아요. 일단 I was struck by는 뭔가 stuck, struck, 아, stuck이 아니라 struck이네요. 뭔가 이제 한 대 딱 맞은 것 같은 거 있죠. 좋은 쪽으로. 예, 뭔가 뭐 어떤 생각이 확 지나간 거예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해석을 이제 <clears throat> 감명을 받았다라고 해석을 했는데 그런 느낌보다는 뭔가 아, 내가 뭔가 할 수 있겠구나라는 깨달음을 얻은 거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사람들을 위해서 what I could do 무엇을 해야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뭔가 이제 깨달음을 얻었다. 뭐에서요? using 이거는 분사구문이에요. 나의 기술과 지식을 사용해서가 되겠죠. 오케이? 분사구문 기억하시고.
자, 이제 나는 making more sensors, 더 많은 센서를 만들고 있습니다. 뭐 할 센서죠? 자, 여기에 to부정사도 앞에 나와 있는 센서를 꾸며주는 뭐뭐 할 수 있는, 뭐뭐 할 이렇게 되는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그 치매 환자들을 위한 nursing home이니까 양로원에 기부할 수 있는 그런 혹은 기부하기 위해서 해도 크게 상관없고요. 더 많은 센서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또 중요하네요. 다 중요한데요. 여기 외워야 되겠는데. 왜 이렇게 많은데요? 망했는데 여러분? <clears throat> 너무 중요한 게 많아요. 외울 거 많습니다. 네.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위에서 공부한 거랑 비슷해요. 얘가 주어가 1부에서 공부한 거 what절이 주어. 그 다음에 that이 접속사 보어가 되겠고요. 명사절. 그 다음에 whatever they are 이거는 이제 중간에 삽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 be used to 동사 원형까지. 그래서 좀 공부할 게 많습니다. 일단 해석을 해보면 <clears throat> What I really wanted to tell you today. 오늘 너에게 진짜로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거죠. 뭐냐 하면 너의 기술과 지식이 whatever they are 그것들이 무엇이든지 간에 whatever는 no matter what이에요. 아시겠죠? 그것들이 무엇이든지 간에 can be used. 자, 여기는 be used to 동사 원형이 형태가 쓰인 거죠. 주어는 to 부정사 하는데 사용되다. 이거 꼭 외워두세요. be used to 동사 원형이에요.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그것들이 무엇이든지 간에 너의 지식과 기술은 다른 사람들을 돕는데 사용될 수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너무 중요한 문장이에요. 통째로 외워두세요. 알겠죠? 그 다음, it is exciting to imagine. 여기 또 중요한데? 어? 이거 중요한데요? 이거 큰일 났는데? <laughs> 아, 왜 이렇게 너무 많은데요? 예, 일단, 가주어, 진주어예요. 예. 상상하는 것은 즐겁다라는 거죠. 여기선 exciting이네요. 왜냐하면 그 아까는 excited였는데 그건 사람이 느끼는 거니까. 근데 이거는 상상하는 게 즐거운 거잖아요. 예, 그래서 exciting 이것도 중요하고요. What would happen if 이건 가정법 과거가 들어갔네요. 오케이? 저 요거 잠깐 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다 끝났는데 예, 마지막으로 중요할 것 같아요. 가정법 과거 개념을 잠깐만 보고 넘어갈게요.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나 혹은 현재의 소망을 가정합니다. 자, 그래서 공식은요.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근데 이게 비동사인 경우에는 보통 were를 써요. 예, 주어랑 상관없이. 근데 was를 써도 상관없어요. 예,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근데 were를 보통 쓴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다음 뒤에는 주어, would, 동사, 원형 이렇게 갑니다. 예, 그래서 해석은 현재로 해석하는 거예요. 만약에 주어가 동사 한다면 주어는 would 동사 할 텐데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여기 볼게요. 여기에 이제 were이 나왔죠. 예, 이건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했어요. <clears throat> What would happen? 여기도 would가 나왔죠. 무슨 일이 발생할까 이거죠. 만약에 우리들 모두가 to join in, to help others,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다 같이 힘을 합친다면, 그러니까 join 하는 거니까 다 같이 힘을 합친다면 무슨 일이 발생할지 상상해 보는 것은 참 흥미롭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세요? 예. 여기서부터는 다시 with what we can and like to do best. With what we can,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가지고, 아니면 with what we like to do best, 우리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제일 잘하고 싶은 거, 가장 하고 싶은 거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what we가 생략이 돼 있는 거죠. 여기 있으니까, 예, 있으니까 생략시킨 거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과 우리가 가장 잘 할 수 있는 것들, 예, 좋아하는 일 이런 걸로 with니까 그런 걸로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우리가 힘을 합친다면 무슨 일이 발생할지를 상상하는 건 참 재밌다. 됐죠? I don't know exactly. 저는 확실히는 모르겠어요. 이런 뜻이죠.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뭐를요? What such a world would look like. 이건 일단 어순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what이랑 like가 합쳐졌죠. 이거는 how랑 같아요. what이랑 like를 합쳐야 how랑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세상이 어떠할지 이런 뜻이죠. 근데 만약에 여기가 how면 여기 like는 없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How such a world would look 아니면 what such a world would look like. 오케이? 둘 중에 하나가 되어야 된다. 자, 그런데 I am certain, 저는 확신합니다. It would be a better place. 더 나은 장소가 될 것이라는 것을. 오케이? 뭐 감사합니다로 끝냈고요. 됐나요? 자, 그래서 요 마지막 부분에 가정법 나온 거 좀 이해하시고요. 그리고 외울 게 좀 많아요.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 <laughs> 외울 거 많으니까 외우라고 하는 것만큼은 확실하게 외워두고 들어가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됐죠? 네, 여기까지 3강의 2부 수업을 마치겠습니다.